한 팀. 다섯 마리요?
확인.
여기 사백? 같이 밀자 그냥. 같이 미는 것도 나쁘지 않아. 같이 밀어보자. <clears throat>
아씨, 저 새끼가 아까 여기서 죽었는데 우리.
살릴 수 있어요?
여기 붙어요? 사 번
뒤로 와, 뒤로 와.
살려, 살려,
거기서 봐줘야 돼요.
화염병, 화염병, 화염병.
살려, 살려.
뒤로 와.
사 번님 거기서 봐줘야 돼요.
맞, 맞아, 봐주고 있어, 봐주고 있어.
아니, 두 명, 두 명 기절인데? 라스트 하나인데 지금? 아, 나 구상이 없어. 이번에 구상 있어요?
그, 이거
나 구상 하나 있어요. 아, 내, 내 앞에 하나 쏜다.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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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. 하나 기절.
나이스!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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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났나봐. 나이스.
어, 진짜 다 잡았는데.
이번에 구상 없어요? 구상 하나 드릴까요?
예, 구상이 좋아요. 해안가, 해안가, 해안가.
아, 네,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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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사포죠, 사포죠, 사포, 사포죠.
어, 제가 다리통 하나. 하나 또 뛴다.
아, 개핀데.
피가, 피가, 피가.
개 아깝네. 금방 주탄! <laughs> 아우!
너?
이거 확킬? 아, 내 뒤에 있구나! <laughs>
응, 내가 핑 찍어놨다고 그랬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타고 가자, 우리. <laughs> 아, 나 몰랐어, 몰랐어.
<laughs>
자, 빠져봐요, 빠져봐요. 빠진 척만 해줘요.
어, 폭, 폭 날라온다. 사 번님 조금 빼봐요.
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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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내 지붕, 내 지붕, 내 지붕.
아씨, 아씨.
아, 타래?
아, 타, 타러 가는 중에 맞았어. 아, 진짜 속상하다.
살려, 살려. 살려, 살려 돼.
<laughs> 빨리 탔어야지. 아, 진짜. 타요, 타요.
앞에, 내 앞에서 못 봐요, 지금.
가자. 우리 갈게. 와, 저기에서 쳐?
에라이, 씨. 어떻게 맞추는 거야, 저기. <laughs> 와, 뭐야. 저길 맞췄다고?
나이스.
저거리를? <laughs> 존내 뭔데?
이 번?
응.
아.
어, 기절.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저 어떻게 맞지? <laughs> 대단한데?
또, 또 있어, 또 뒤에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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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여기 이중, 지금 잠수 중. 저 나와야 되는데, 이제.
좋다, 좋다, 죽여, 저, 저, 우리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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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경봤었네, 쟤 뭐야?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여기 한 마리 더. 어, 뒤졌다.
오호. 그 기절이에요?
바로, 바로.
여기 일 핑집, 일 핑집, 일 핑집.
아, 바상, 우리, 우리 차 자기장 우리 거 있을걸?
넌 뒤졌다, 이 자식아.
그래서 봐줘요, 이 번님.
<clears throat>
좀 잡고 올게요.
네.
뒤에 있어요?
나 던질 거 없어요.
위로 올라가야 돼.
어, 제가 한번 쟤네 바위에 있는 거 꺼내볼까요?
아, 가봐요, 가봐요.
아!
어, 확인, 확인.
왜 안 맞냐.
여기 더 뒤에 있어, 근데 얘네.
어, 쟤 다, 저기 있다. 끝,
아, 죽었다, 죽었다.
쟤네 붙었다.
마, 마, 쟤 마지막이다. 쟤네들.
두 마리, 두 마리.
마지막이다.
여기 있다! 여기!
앞돌 할게.
바위, 바위, 바위!
아, 하게, 하게. 수탄 깎게요.
전방수탄! 전방수탄!
어!
<laughs>
나한테, 내한테 까면 어떡해!
전방수탄!
야, 나 그냥 안 간대. 나 멀리 갔어.
내 앞에 있어, 내 앞에.
나이스, 나이스. 자.
나이스!
Good, good, good.